안녕하세요. EBS 평생학교 색연필로 그림 그리는 배영미입니다. 앞으로 팔 강 동안 색연필로 다양한 정물에서부터 풍경까지 그려보려고 합니다. 색연필은 가장 친근한 미술 재료이죠. 어린이부터 어른들까지 누구나 자유롭게 그림을 시작하실 수 있는 어, 재미있는 재료입니다. 비교적 다루기가 쉽고 준비도 매우 간편한데요. 기초 스케치에서부터 밀도 있는 드로잉까지 어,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드로잉은 채색보다는 선을 위주로 해서 대상물의 어, 형태나 이미지들을 표현하는 뭐 방법, 기술, 그런 작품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색연필은 이런 선의 재미에 다양한 색까지 더해지면서 여러 가지 그림들을 그릴 수 있고 활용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색연필 드로잉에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선 연습입니다. 선들을 연한 선에서부터 진한 선까지, 그리고 얇은 선에서부터 굵은 선까지 다양한 선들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사용하는 색연필은 유성 색연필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색연필은 유성과 수성, 즉 물에 풀어지는 수성, 물에 풀어지지 않는 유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대부분 유성 색연필이 더 부드럽고 어, 사용하기가 쉬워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유성 색연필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색연필은 간단하게 십이 색 구성에서부터 뭐 많게는 백오십 색까지 매우 다양하게 있는데요. 처음 시작하신다면 삼십육 색에서 칠십이 색 정도도 충분히 그림을 그리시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처음 선 연습에 있어서는 어, 예쁜 색보다 좀 진한 색으로 그려지고 있는 선들을 명확하게 보실 수 있는 뭐 검정색, 진한 파란색, 보라색, 갈색 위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선 연습을 먼저 해볼 텐데요. 그래서 색연필과 종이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직선 연습을 할 텐데요. 직선 연습을 할 때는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한 방향의 선들을 긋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천천히 마치 일을 쓰듯이 선을 그어보세요. 간격이 벌어지기도 하고 길이가 다르지만 다시 되돌아와서 면을 채우듯이 채색합니다. 직선은 면을 채우는 연습이기도 하고요. 명암을 표현하는 데에 유용한 선입니다. 선 연습이 익숙해지시면 선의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해서 연습하셔도 좋고요. 가로선 또는 사선을 함께 연습하여도 좋습니다. 선을 긋다 보면 색연필이 닳기 때문에 선들이 뭉툭해지는데요. 오히려 그런 선들은 면을 채우기 쉽기 때문에 색연필이 뭉툭해지더라도 바로바로 뾰족하게 깎지 않고 끝까지 선 연습을 이어가 보세요.
자, 간단하게 나무 그림에 직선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선 연습은 매일 꾸준히 하셔야 손에 익숙하게 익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사용하시게 됩니다. 원하는 길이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긴 선에서부터 짧은 선까지 표현해 보세요. 두 번째 선입니다. 두 번째 선은 진하게 시작하셔서 손에 힘을 많이 주시고요. 진한 선에서부터 천천히 손에 힘을 빼면서 흐린 선으로 갑니다. 색연필은 물감과 다르게 종이를 물들이는 재료가 아니고요. 종이 위에 색이 얹어지는 재료이기 때문에 손의 힘을 조절해서 연한 선에서부터 진한 선까지 사용해야 혼색을 통해서 다양한 색 그리고 명암을 표현하기 쉬워집니다. 한 번에 원하는 진하기가 나오지 않으시더라도요. 다시 되돌아가셔서 천천히 진해지도록 연습합니다. 마지막은 진하게 하셨다가 천천히 손에 힘을 풀고요. 다시 진해지고 다시 천천히 흐려집니다. 나무 그림에도 적용해 볼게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까지로 진하게 선을 사용해 볼게요. 처음에 힘을 빼시고 연하게 시작하시면서 천천히 힘을 줍니다. 이때에 진하기가 잘 안 나오신다면 색연필을 한번 뾰족하게 깎으시거나 자주 돌리면서 날카로운 부분을 찾으셔도 좋고요. 색연필을 조금 더 짧게 잡고 세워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여러 번 선을 그어서 진하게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는 밑에서 힘을 주어서요. 위로 올라가면서 힘을 빼는 선입니다. 선의 모양도 어, 삼각형처럼 끝이 뾰족해지게 되는데요. 풀을 그릴 때에도 활용을 하고 야자수, 그 다음에 두 가지 이상의 색을 혼색할 때에 뭉치지 않게 색을 섞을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위에서 밑에서 위로, 한 번은 위에서 아래로 그어봅니다. 손에 힘을 빼다 보면 선이 자연스럽게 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최대한 직선으로 그어보려고 해보세요. 마지막은 최대한 둥글게 땅에 나 있는 풀처럼 마음껏 둥근 선을 그려보세요.
어, 여기에서는 수양버들처럼 가는 잎이 늘어지는 나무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땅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잎이 나는 가지를 그려줍니다. 가지를 중심으로 위에서 아래로 둥글게 선이 떨어지도록 표현합니다. 뾰족한 색연필보다 뭉툭한 색연필이 선의 굵기의 변화를 명확하게 표현해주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깎지 않고 뭉툭한 채로 끝까지 사용합니다. 어, 이번에는 짧고 굵은 선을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뭉툭한 선으로 짧은 쉼표를 그리듯이 점을 찍어주시면 풍경화에서 나뭇잎을 표현할 때 외곽의 작은 잎들을 그려주기 좋습니다. 나무의 외곽선을 그려보고요. 오른쪽 밑에 좀 어두워지는 부분에 굵게 선을 넣어봅니다. 색연필을 돌리지 않고요. 뭉툭한 채로 충분히 활용하시고 밑에 가지와 땅도 함께 표현해 봅니다. 어, 그 다음은 불규칙한 선인데요. 최대한 고불고불하게 선을 그어봅니다. 나무의 외곽선을 그릴 때도 활용하고요. 구름을 표현할 때에도 주로 활용하게 됩니다. 나무의 외곽선이나 구름의 외곽선들은 매우 불규칙하기 때문에요. 어, 한 번에 쭉 연결하는 직선보다 굵기가 다르고 그다음에 구불구불하게 표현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고요. 너무 강렬한 직선으로 외곽을 정리하시면 또 오히려 입체의 느낌이 덜해지기 때문에 중간중간 선의 공백이 또 생기기도 하고 굵기가 다르게 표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꼬불꼬불하게 마치 라면을 그리듯이 최대한 크고 작은 곡선들을 반복적으로 연습해 보시면 오히려 직선보다도 더 빠르게 느는 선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어, 요 선은 남, 굵기가 다른 선인데요. 연필을 잘 잡고 계시다가 오른손을 살짝 밑으로 내렸다가 올리면서 연필을 돌리면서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직선이 아니고요. 선이 오히려 자연스럽게 굴곡이 생기면서 나뭇가지를 표현하기 좋습니다. 앞서 연습했던 다른 선들보다도 가장 빠르게 느는 선 중에 하나이고요. 손쉽게 나무를 멋스럽게 표현하기에 좋습니다. 가지 끝으로 갈수록 색연필을 살짝 들면 끝이 뾰족해지면서 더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나무에서도 중심 가지를 먼저 그린 후에 가지의 끝으로 갈수록 잎들을 추가해 줍니다. 가지를 그리시면서 주의하실 것은 양쪽이 너무 똑같이 오지 않고 서로 이렇게 비껴나가면서 그려주어야 더 자연스럽습니다. 이번에는 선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선의 끝이 조금 더 뭉툭하게 뭉치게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한 방향이 아니고요. 이제는 편안하게 생-, 종이에서 색연필을 떼지 않고 좌우로 밀면서 움직입니다. 면이 고르게 빨리 차기도 하고요. 힘있게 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선이 두 번 지나가면서 양쪽 끝이 조금 뭉치지만 나무, 돌처럼 자연물을 표현할 때 오히려 얼룩들이 자연스럽게 색감을 표현해 줍니다. 이때는 색연필을 가능하면 많이 돌리지 않고 한 방향으로 쭉 사용하시면 조금 더 넓고 굵은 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선 연습은 어쩐지 자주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 색 중에서 골라서 연습해 보시고요. 매일매일 조금씩 오 분에서 십 분 매일 연습하셔야 늘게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잘 그리게 되니까요. 어, 꾸준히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